안녕하세요, 김세희 원장입니다. 매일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늘 따라다니는 것이 있죠. 바로 스트레스. 우리 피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 화났어! 라고 아주 적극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사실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으면 피부뿐만 아니고 대부분 모든 질병이 심해집니다. 하지만 우리 피부는 특히나 더 예민해서 스트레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피부 질환 중 심해지는 것이 여드름, 두드러기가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질환들로 피부과에 오시는 분들을 쭉 보다 보면 대학 입학 전 고등학교 때 혹은 취직 준비 중일 때 유난히 심해지는데요. 왜인지 짐작이 가시죠? 스트레스는 분명히 이러한 피부 질환을 악화시킵니다. 이러한 피부 증상이 어떤 기전에 의해 심해지는지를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네, 스트레스가 여드름을 악화시키는 기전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좀 머리가 아프실 수도 있는데요. 예전에 고등학교 때 배운 기억을 찬찬히 되새기면서 들어주세요. 첫째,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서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을 분비하게 하는데요. 이 상황이 지속되면 피부를 지켜주는 피부 장벽을 유지하는 기능이 약해집니다. 이렇게 우리 피부가 약해진 틈을 타서 여드름균이 아주 쉽게 침투를 하는 거죠. 이때는 여드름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회복이 느릴 수밖에 없겠죠. 둘째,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몸에서는 카테콜라민이라고 하는 물질의 합성도 증가하게 되는데요. 이 물질은 특정 균을 끌어들여서 증식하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연히 여드름균을 끌어들이고 염증도 더 심하게 일으킵니다. 세 번째, 이 부분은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텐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comfort eating이라고 해서 뭘 계속 먹게 되잖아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폭식을 하는 경우에는 비만으로 연결되기도 하는데 비만으로 인해서 인슐린 시그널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로 인해서 피부의 기름샘 분비가 아주 아주 활발해지고 렙틴이라고 하는 물질의 수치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렙틴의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여드름성 염증이 쉽게 발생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피부 용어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결과적으로 스트레스는 우리 피부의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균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드름이 갑자기 심해진다 싶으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숙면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을 푹 못 자면 면역 밸런스가 깨지면서 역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게 되는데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잠을 잘 못 자고 또 잠을 잘 못 자면 다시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돼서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여드름이 악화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여드름 치료는 균을 줄여주고 기름샘 분비를 감소시켜주는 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균은 항생제나 소독제를 사용하고 기름샘은 레이저나 약으로 진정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가 지속되는 상황이라면 여드름약을 복용하거나 위와 같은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치료 경과가 느려집니다. 내 몸을 편하게 해주는 것이 우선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해지는 두 번째 피부 질환은 두드러기입니다. 두드러기는 피부가 크게 부풀어 오르면서 극심한 가려움을 동반하는 피부 질환입니다. 급성 두드러기와 만성 두드러기로 나뉘는데요. 증상이 육 주 이상 지속되면 만성이라고 합니다. 사실 두드러기의 근본적인 발생 원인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먼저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급성 두드러기는 음식이나 호흡기로 들어오는 꽃가루 뭐 같은 알러지, 또 먹는 약 등인 경우가 많겠죠. 만성 두드러기는 스트레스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만성 두드러기는 자가 면역 질환이나 몸에 존재하는 바이러스나 기생충, 또 헬리코박터 등의 감염, 대장 내의 박테리아의 불균형이 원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큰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 불균형을 일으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불균형 상태가 지속되면 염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두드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만세포라는 세포를 자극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만을 유발하는 세포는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요. 비만세포 안에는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물질인 히스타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아주 가득 포함되어 있는데요. 비만세포 표면에는 마치 열쇠 자물쇠 같은 구조가 붙어 있어요. 열쇠로 문을 열면 안에서 히스타민을 내보내게 됩니다. 바로 그 문을 여는 강력한 열쇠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죠. 두드러기는 가려움과 긁음으로 인해서 증상이 더 심해지는 피부 질환입니다. 따라서 만성 두드러기가 지속되는 경우에 치료를 통해서 가려움과 긁음이 반복되는 사이클을 끊어주어야 합니다. 가려움증은 진정제나 항히스타민제로 줄여주고요. 피부 병변은 항염제로 줄여줘서 이 사이클을 중간에 끊어줘야 됩니다. 물론 스트레스를 덜 받도록 충분한 휴식이 병행되어야겠죠. 오늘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심해질 수 있는 피부 질환 중에 여드름과 두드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아토피 역시 스트레스 영향을 많이 받는 피부 질환인데요. 이 부분은 다음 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죠. 피부도 예외일 순 없고요. 소중한 나를 위해 스트레스 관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